그 고등학교 때그 수행평가 봤던 그 노래가 기억이 나는 거예요. 여러분들 다들 고등학교 때 오솔레미오 한 번씩 불러보지 않으셨나요? 저도 그 수행평가 때 음악시간 수행평가 때그 오솔레미오를 불렀던 기억이 납니다. 다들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. 그런 의미로 오솔레미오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Che bella cosa Nariunata e sole Nariacele nado Buona tempiesta Fela lia fresca Padre gianna festa Che bella cosa Nariunata e sole Nariunata 오술레 미오 스탄폰디아드 오술레오술레 미오 스탄폰디아드 스탄폰디아드 아 좋네요 <laughs> 아니 노래 부르니까 다 나가셨어요. 아아아. <laughs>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고 그런 날도 있고 그런 거죠. <laughs>